잠언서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 오 장까지 읽었죠. 그 주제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지식의 근본이다. 그렇게 요절을 배웠습니다. 배웠는데 오늘 이 잠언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는 그 개괄, 대, 대충 자세하게는 못 보고 전체적으로 살펴보는 그것을 개괄, 그래, 개괄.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 그 삶으로 드러나는 언약적인 지혜의 실천, 그렇게 제목을 드렸습니다. 먼저는 여호와 경외입니다. 여호와 경외. 경, 이 말은 공경한다 할 때, 외란 말은 두려워한다 그런 뜻입니다. 공경해서 두려워하는 겁니다. 여호와 경외. 야, 일 장 칠 절과 구 장 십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이것이 이제 잠언 전체를 여는 열쇠이자 결론의 말씀입니다. 어, 종교개혁을 거친 우리의 신학 혹은 신앙은 이 경외, 단순한 어떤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을 바로 섬기려는 그 자세, 그게 여호와 경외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과 땅과 그, 그 가운데 있는 만유를 지으신 분이다. 창조주다. 창조만 하신 분이 아니라 우리에게 뭔가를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지켜가시는 분이다. 이걸 언약이라 그래요. 언약. 그러니까 사람은, 또 선민은 하나님과 이 언약 백성이에요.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시고 사람은 그 약속을 이렇게 기다리고 지켜나가는. 사람은 자꾸 왔다 갔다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붙들고 가시는. 그래서 이 경외가 뭐냐? 하나님을 바로 알고 창조주 언약의 주로 바로 알고 그 하나님을 잘 순종하려는 그런 신앙적 태도. 그게 경외다. 경외다. 잠언의 지혜는 잠언에서 지혜, 지혜 자꾸 말하는데 뭐 신앙 없는 어떤 그런 도덕적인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신앙적 순종으로 드러나는 그런 지혜인 것입니다. 아, 칼빈 선생은 기독교 강요에서 그 책 이름입니다. 아주 참 수백 년 동안 이렇게 번역돼서 우리에게 전해지는 그 귀한 책입니다. 기독교 강요. 참된 지혜란 것은 하나님을 아는 데서 시작한다.
예. 하나님 없이 참된 지혜가 있을 수 없어요. 근데 그게 출발이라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잘 아는 데서 완성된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데서 시작하고 우리 자신을 아는 데서 완성된다. 지혜의 근본은 여호와 경외, 여호와 경외. 그러니까 성경도 그렇게 말씀하는데 바로 이 성경에 근거한 신학도 바로 이런 통찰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로 알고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바로 알고, 이게 지혜다. 다음으로 언약적 삶의 실천입니다. 잠언은, 잠언 그러면 이제 이게 아, 좋은 말이 많이 쓰여 있으니까 누구나 읽고 그 좋은 말 잘 따르면 성공도 하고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잠언을 인생 처세술 정도로 생각하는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가 중국 쪽에서 나오는 글 중에 채근담, 마치 그 뭡니까? 아, 산약초 뿌리, 풀뿌리, 채, 에, 뿌리, 근, 풀뿌리를 아주 심는 것처럼 그 실린, 그 책에 실린 그 내용이 참 잘 이렇게 읽고 생각하면 참 맛이 나요. 그 채근담이라는 그런 책이 있다고, 그죠? 채근담. 풀뿌리를 꼭꼭 심, 심을 때 느끼는 그런 어떤 아주 구수한 맛을 느낄 수 있는 잠언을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의 이 말씀을 잘 생활 속에 잘 활용하면 인생을 실패하지 않고 성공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어요. 그런데 잠언이 그런 처세술 정도의 책이 아닙니다. 언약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일상생활을 성화의 삶으로 살아낼 것인가를 보여주는 책입니다. 제가 이제 아침마다 보내드리는 그, 어, 녹음 내용, 말씀일기 그 녹음 내용도 보시면 이게 잠언서는 그런 성공을 위한 처세술이 아니고 이미 은혜를 받은 성도가 주어진 일생을 살아가는 방도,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했을 때 그럼 이렇게 살아라. 네? 종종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이걸 잘 지키면 복 받습니까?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한 걸음 더 나가서 복 받는 비결 하고는 성경을 쫙 이야기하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뭐 이 말이나 저 말이나 별 구분이 안 여겨, 구분이 안 되죠. 근데 그렇게 말하는 순간 이 우리 종교, 기독교 신앙의 어떤 고급스러운 참 귀한 그러면은 다 빠져버리는 겁니다. 빠져버리고, 아, 기독교 신앙이란 게 복받기 위한 종교로구나, 잘 살기 위한 종교로구나, 그렇게 되는 것이죠. 기독교 신앙은 복받기 위한 종교, 잘 살기 위한 종교, 돈 벌기 위한 종교, 성공하기 위한 종교, 그런 게 아닙니다. 그리고 굳이 말하자면 이미 복받은 성도가, 이미 복받은 성도가 기쁨과 즐거움으로 살아가는 방도인 것이죠. 그죠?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산다는 것 자체가 복인 것입니다. 그걸 잘하면 무슨 복을 받는 게 아니라 사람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러죠. 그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다는 것 그 자체가 복인 것입니다. 그러면 그 복된 삶을 걸어가는데 혹은 환난과 핍박도 있을 수 있죠. 근데 그때 환난과 핍박은 더 이상 저주가 아니에요. 복에 복을 더하는 그런 어떤 이치죠. 우리 주님께서도 그 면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죠? 주님 때문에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거든 기뻐하고 즐거워해라 그랬어요. 욕하고 핍박하는 건 결코 좋은 일이 아니죠. 그러나 이미 복된 길에 서 있기 때문에, 이미 복된 길에 서 있는 성도에게는 믿음 때문에, 신앙 때문에 욕하고 비난하고 핍박하는 것, 그 자체는 또 다른 보다 더 큰 어떤 기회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그런 면을 잘 아시면 좋겠습니다. 처세술이 아니라 성화의 삶으로 살아낼 그런 방도다. 따라서 잠언의 윤리는 계시적 윤리다. 그래서 언약에 근거한 성도의 실천 윤리라. 의인과 악인의 대조도 단순히 도덕적 차이가 아니라 언약적 순종과 불순종의 대조이다. 그래서 이게, 아, 뭐, 잠언서를 보면, 야, 이게 이 지구상에 얼굴은 비슷비슷하게 생겼지만은 서로 다른 두 종류의 인생이 살아가는구나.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아는 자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 하나님을 알아들이는 자와 하나님을 굳이 모르겠다고 하는 자. 그걸 살아가는 거죠. 이걸 의인이라 그러고 악인이라 그러고. 그죠? 음.
하나님을 아니 그게 지혜지. 지혜로운 자라 그러고, 아무리 뭐 지식이 많아도 하나님을 모르면 그게 무지죠. 미련한 거죠. 의인과 악인의 대조라는 것은 단순한 도덕적 차이가 아닌 것입니다. 언약적 순종과 불순종의 대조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창조하시면서 그 창조 세계 안에 하나님의 지혜가 다 담겨 있도록 하신 거예요. 창조 때부터 존재한 질서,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세워놓으신 도덕적인 질서, 자연적인 질서를 인식하고 따르는 것, 그게 곧 지혜다. 그죠? 네. 감추어진 그런 진리를, 그런 이치를 잘 드러내는 거죠. 이게, 이게 자연과학입니다. 예. 그죠? 감추어 있는 그 하나님의 창조 세계 속에 감추어 있는 그 진리를 드러내는 것. 그 이제 창조 세계 속에서의 그 진리 발굴, 그게 과학이죠. 과학. 뭐 창조과학 이렇게 말해야 될지. 개혁신학은 이를 그 창조 세계 속에 감춘 그 진리를 드러내고 하는 이걸 일반은총, 이 common grace 했는데 일반은총 혹은 일반 은혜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어때요? 여러분 학교 다녀보니까 공부 잘하는 사람은 전부 그냥 예수 믿는 사람입니까? 반드시 그렇지 않습니까? 네. 한국이나 중국에서 돈 많은 사람은 전부 예수 믿는 사람입니까? 반드시 그렇지 않습니까? 음. 하나님은 의로우셔서 그 햇빛과 비를 의인에게도 주시고 악인에게도 주시고 골고루 주시는 거죠. 그건 구원의 은혜와는 상관없는 그 일반 은혜지, 일반 은혜. 야, 인생이 한 생애를 살아가면서 누릴 수 있는 일반 은혜. 아침에 해가 뜨고 저녁에 해가 지고, 그리고 우리 공기 속에 이 산소가 있어서 들이마시고 내쉬고 하는 이것은 신자에게만 허락되어 있습니까? 인생들 전체가 허락되어 있습니까? 그죠? 어. 심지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대드는 그런 인생이라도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를 입고 힘을 얻어서 바로 그 하나님 대적하는 일을 하는 거죠. 모세 때에 광야에 있던 이스라엘 중에서 그렇죠? 만나도 잘 먹고 메추라기도 잘 먹고 반석에서 나오는 물도 잘 마시고 힘을 얻어서 모세를 대적하고 하나님을 욕하고 뭐 그래 하는 거죠.
자, 인생들에게 일반적으로 허락된 은혜, 그건 일반 은총, 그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질서 속에 심어놓으신 지혜의 법칙을 발견하고 따라가는 것. 이게 인간의 복된 삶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오늘날 뭐 과학, 뭐 자연과학 혹은 창조과학 뭐 말하면서 이 과학 세계가 그런 거죠. 많은 경우에 이런 부분이 잘 정리가 안 되면 신앙이 좀 외골수로 가는 경향이 있어요. 자, 한번 보세요. 어, 우리 주원의 사모님은 거기 뭐야, 한 번씩 중국 갈 때 배로 갑니까? 비행기로 갑니까? 비행기로 가요, 비행기로. 그럼 비행기 타고 가실 때 그 표 끊을 때 꼭 이렇게 묻습니까? 이번에 조종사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까? 안 믿는 사람입니까? 묻고 표 끊습니까? 그 상관없습니까? 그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 그건 그냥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어, 그 은혜 속에서 그 사람이 신앙인이든 불신앙이든 우리는 믿고 그, 어, 조종사가 운전하는 그 비행기에 타는 거예요. 우리가 시장에서 옷을 살 때 이 옷 만든 사람이 누굽니까? 물어보고 삽니까? 그냥 삽니까? 아, 브랜드 좋고 뭐, 뭐 옷이 예쁘게 생기고 가격이 적당하면 사잖아요. 근데 신앙이란 이름으로 이거 교회에서 만들었습니까? 아니면 어떤 집사가 만들었습니까? 이렇게 자꾸 묻고 하는 것은 그건 지나치다, 지나치다. 그건 신앙 같으나 이런 일반 은총의 차원을 모르는 그런 무지한 면이 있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 창조 세계에 심어놓으신 그런 여러, 어, 법칙들, 그걸 잘 찾아서 인간은 그걸 연구하는 거죠. 어, 쇠덩어리는 하늘을 날지 못해요. 그냥 가라앉잖아요. 근데 거대한 새가, 쇳덩어리가 바다 위도 지나가고 심지어 공중으로도 날아가고, 어떻게 그게 가능하죠? 이 창조 세계 속에 심겨 있는 그 이치들을 잘 발굴해서 그걸 또 이용을 하니까 부력을 이용해서 아, 물 위로 떠다니기도 하고, 그죠? 아, 공중으로 날기도 하고, 어, 가능한 것입니다. 근데 그런 지혜를 가지고 어, 사람들을 유익되게 하는 데 쓰는가, 아니면 사람들을 해롭게 하는 데 쓰는가, 이것은 그 다음에 인간들의 그 마음의 문제죠. 정치적인 그런 문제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잠언에서 말하는 그 지혜가 어떤 인격적인 차원을 가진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잠언의 지혜는 인격적이다. 잠언 팔 장을 보시면 내가, 내가, 내가 그렇게 말합니다. 꼭 사람 같네. 신약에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바울 사도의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사 절을 보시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지혜다. 따라서 개혁신앙은 우리가 성경에 충실한 신앙이라고 믿는 개혁신앙은 잠언의 지혜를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아하, 성육신하기 이전에 그리스도로 계시던 그분의, 그분을 가리키면서 지혜를 사람처럼 그렇게 묘사했구나. 그걸 의인화라 그렇게 표현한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된 하나님의 구속 지혜로 이해되는 것입니다. 신학자 게할드 보스라는 신학자는 성경의 모든 지혜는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된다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잠언의 지혜 역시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 안에서 궁극적인 의미를 갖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 요약을 하면, 자, 신학적 기초는 여호와 경외예요. 신앙의 출발이면서 지혜의 근본. 그죠? 또 인간에는 언약 안에서 순종과 불순종이 대조를 이룬다. 그죠? 순종하는 자를 의인이라고 그러고 불순종하는 자를 악인이라고 그러고. 그건 우리가 이렇게 함께 살면서 느끼는 거죠. 그러나 또 위를 보면, 아, 하나님께서 택하셨구나. 하나님께서 그냥 두셨구나. 택한 걸 선택이라 그러고 그냥 두신 걸 버려두신다 해서 유기, 버려둔다 그런 뜻이 유기. 유기견 이런 말 들어봤어? 유기견?
애완견, 애완견으로 뭐, 뭐, 뭐 이렇게 막 귀엽게 하다가 자기들 휴가 갈 때 다 그냥 뭐, 그 고속도로 상에 있는 뭡니까? 주차장 이런 데 그냥 버려두고, 그래서 주인 잃어버린 개들, 버림받은 개죠. 유기, 유기견, 버림받았다 그럽니다. 여기 인생들 중에서 택함 받은 자가 있고 그냥 둔 자들이네요. 선택과 유기 이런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잠언서의 말씀들은 성도로 하여금, 은혜 받은 구속받은 성도로 하여금 하나님 닮은 그 형상을 덧입고 이제 성화의 삶을 살도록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다. 경건의 훈련을 하도록 하고 언약 백성의 일상을 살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창조 질서 속에 하나님의 지혜, 그걸 잘 찾아서 크게 순응하며 사는 거죠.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드러난 하나님의 구속적인 지혜, 그리스도 자신이 바로 이런 그리스도 자신을 구약에서 지혜라 이렇게도 표현을 한 것입니다. 이 신약 성경 요한복음에 보면 로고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로고스. 태초에 로고스가 계시니라. 그걸 번역할 때 말씀, 그래서 말씀. 그 지혜 이렇게 표현했는데 태초에 지혜가 있으니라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이 로고스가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이 로고스는 곧 하나님이시라. 그죠? 누굴 가리키는 겁니까? 지금 예수로 오시기 전에 앞서 계셨던 그 그리스도를 말씀, 로고스, 지혜 이렇게 표현한 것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정통개혁 신앙의 관점에서 볼 때 잠언서의 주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이 구체적인 삶 속에서 지혜로 실천되는 그런 언약적인 성화의 삶이다. 우리는 잠언서의 말씀 읽으면서 이 말씀 잘 지키면 구원받는다 그런 말 안 하죠. 말 안 합니다. 아, 잠언서의 말씀을 잘 지켜서 열심히 지켜서 구원받을 길은 없다. 그건 뭐 신구약을 통해서 그렇습니다. 그럼 뭐냐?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가, 은혜로 하나님의 부름받은 그 성도가 하나님의 선민이 주어진 일생을, 남은 일생을 어떻게 살까 할 때에 바로 잠언서의 말씀을 따라 살라. 그죠? 감사와 감격의 걸음인 것입니다. 만약 구원받기 위한, 위해서 잠언서를 읽고 지키며 산다면 얼굴 표정이 기쁘겠다, 긴장이다. 그지? 편한 날이 잠시도 없어요. 왜? 하루에 잠언 순종을 한 열 개 하면 순종 못한 게 얼마 될까? 백 개는 넘을 텐데. 그죠? 살면 살수록 못 지키는 게 많지 지키는 게 더 많을 수가 없는 거예요. 거기는 구원의 길이 없다 그랬어요. 네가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얻는다. 그 길이 없다 그랬어요. 은혜로 구원받은 자가 감사와 감격으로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그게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지혜의 말씀이죠. 그게 성화의 걸음인 것입니다. 성화란 말은 뭡니까? 이미, 이미 거듭나고 이미 의롭다함을 받았는데 그 내면이 그 법적인 그런 표현처럼 하나님의 자녀, 또 뭐, 어, 사죄, 칭의했을 때 의롭다함을 받았다 했을 때 실제로 그 내면이 그렇게 변하는 것, 그게 성화인 것이 성화. 자, 잠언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이 일상 속에서 어떻게 드러나야 하는지를 가르쳐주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위한 성화의 지혜서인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복 받는 비결이 아니라 복 받은 자가 살아가야 할 방도이다. 아멘. 아무쪼록 성경을 잘 아시고 그렇게 기쁨과 즐거움으로 말씀을 지켜 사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허락하신 교훈 가슴에 담고 우리의 남은 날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 백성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